코로나십구 자가격리자 물품이 도착했습니다. 뭔가 많아요. 우리 저희 식구가 네 명이다 보니까 사 인 그건데, 일단 저희 막내는 어려서 없고, 일단 간단한 종이 가방 먼저. 식판도 주네요. 밥 따로 먹으라고.
아, 마스크도 주네.
그 다음에
이거 폐기물 봉투.
아, 이거는 이제 폐기물이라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쓰레기를 버리고 다시 일반 쓰레기로 담아서 버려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마스크, 그 다음에 체온계도 있고 소독제, 이것도 소독제, 체온계. 음, 하나는 이제 서류는 안에 인적사항이 들어있으니까 비공개. 아프면 먹으라는 약까지.
가정상비야.
자, 이거는 됐고, 이제, 자, 이제 구호 물품 커팅식을 해보겠습니다.
칼 너무 좋은데. 자, 잠시만.
아이고, 초코파이,
라면,
진, 진라면 봉지 한 개, 컵라면 한 개,
육개장, 곰탕,
육개장, 사리곰탕,
이게 뭐야 다?
카레
아빠 이게 뭐야 다?
카레 네 개, 아, 카레 두 개, 짜장 두 개,
두 개, 짜장 두 개, 김,
김,
김 하나,
아이고, 스팸 세 개,
오,
참치,
참치,
두 개.
그다음에 햇반 열두 개.
햇반 열두 개.
끝!
끝. 이 물품 다 꺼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
자,
지원 물품 다 꺼냈습니다. 저희 사 인 식구인데 한 명은 어리다고 지원 물품을 안 주네요. 좀 어이없죠.
삼십.
애도 밥 얼마나 많이 먹는데, 우리 둘 첫째보다 더 많이 먹는데. 자, 총 참치 여섯 개, 리챔 개당 해가지고 아홉 개, 햇반 열두 개짜리 세 박스, 카레, 육개장, 사리곰탕, 진라면 세 봉지, 진라면 컵라면 세 개, 초코파이 세 개, 김은 오지기도 많이 주네.
안녕.
열여섯 개짜리 세 개.
안녕.
이렇게 나옵니다. 아이고 많다.
안녕하세요. 안녕.